와, 반장님, 이거는 뭔가 시퍼런 이건 뭐라 예?
예, 이 그릇, 예, 작은 이 작은 그릇들은 그 중국 청대의 문인들의 필수품입니다. 바로 그 청화백자 문방용기, 예, 붓을 씻거나 먹물을 담던 필세입니다.
오, 아, 예,
필세.
오,
여기요, 여기, 여기 보면요, 두 점에는 어, 청화, 청화료로 선을 아주 규칙적으로 어, 둘러져 있는 그 도안이 보이는데, 이거는 그때 당시에 문인들의 책상 위에 그 질서를 상징하기도 하고, 또 이 한 점은 꽃과 이 풀, 여기에 꽃과 여기에 풀, 예, 풀 모양이 그려져 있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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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예,
그러니까 글과 그림뿐 아니라 자연의 조화를 담고자 했던 문인들의 정신이 반영된 것입니다.
음, 예,
예, 여기 바닥에는, 바닥은 거친 태토가 세월의 흔적이 약 한 십팔 세기에서 십팔 세기 말 약 한 이백 년 전에 쓰였던 것으로 이렇게 추정을 할 수 있습니다.
오, 예, 예,
자꾸 소박하지만은 이 문방용기 안에는 청나라 때 그 문인들의 세계가 담겨져 있고, 책상 위에 작은 그릇이 곧 예술과 사유의 공간이라는 것을 잘 보여주는 필세입니다.
음, 와, 이 귀한, 오늘도 반장님 귀중한 거 구경시켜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